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즐거운 불금입니다. 마지막 불금이에요 여러분, 그쵸? <laughs> 항상 마지막은 아쉬움과 설레임이 있지만 설레임이 더 가득한 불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을 기대하면서, 전 내년이 엄청 기대가 돼요. 왠지 모르겠어요. <laughs> 엄청 기대가 되면서 설레이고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년에는요 모두 부자 되시고 건강하시고 소원하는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해다육에 왔어요. 해다육에 왔는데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사장님께 요거 시집 보내자고 쫄랐어요. 여러분들께 시집 보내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연말에 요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얘가 코코샤넬인데요. 제가 코코샤넬 이렇게 작은 사이즈에서 자구 엄청 많이 나오는 아이들 보여드렸잖아요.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잖아요. 얘는 지금 대품이에요. 20cm 포트에 심겨져 있고 얘는 22cm 포트에 심겨져 있거든요. 근데 요거를 여러분께 사장님께서 8만원에 드리면서 20% 할인해 드리잖아요. 계속. 이제 내년에 20% 할인 안 될 수도 있어요. 어찌됐든 계속 20%를 하고 있는데 20% 할인해 드리니까 8만원에서 20% 얼마예요? 64,000원인가요? 어찌됐든 20% 할인해서 요걸 데려가세요. 8만원은 받아야 된다는데 여기서 20%를 해주니까 사장님 잘못 말씀하신 거지. <laughs> 10만원은 받아야지 8만원은 받을 수 있는데 어찌됐든 이미 말씀은 하셨으니까 요거를 64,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여기 지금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얘가 출산들한가 봐요. 자구를 엄청 많이 달아주고 있어요. 얘도 지금 자구가 다 나온 거예요. 자연군생이에요. 거기다가 얘가 또 여기서도 자구를 또 달아주고 있으니까 얘 데려가시면 또 풍성한 군생 될 거고, 요거 수형 너무 이쁘죠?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두 개가 있는데 지금 막 자구 나오기 시작하는 요거 데려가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랜덤으로 발송이 될 겁니다. 딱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먼저 들어오시는 분께 요거 여러분 보내드릴 테니까 8만원에서 20% 할인된 금액으로 코코샤넬 데려가셔서 풍성한 군생으로 한번 잘 키워보세요. 요거 선생님께서 잘 키운 거래요. 자, 요거 수정철화가 너무 예뻐가지고 요것도 소개시켜 드릴래요. <laughs> 여러분 이쁜 거는 제가 여러분 다 소개해서 데려가시라고. 얘 지금 요렇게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요. 요렇게 빨갛게 물든 아이가 수정이에요. 수정 철화거든요. 얘 철화가 아주 지퍼색으로 잘 엮여져 있어요. 얘 엄청 건강해요. 얘 4만원에 드리거든요. 요거 4만원에서 20% 할인된 금액으로 데려가세요. 생얼하고 지금 철화하고 같이 요렇게 잘 엮여져 있는데 붉게 요렇게 물든 아이. 여기도 있고요. 여기는 지금 풀분에 심겨져 있는 얘도 수정철화예요. 얘도 수정철화고 얘도 수정철화입니다. 얘도 수정철화입니다. 얘를 4만원에 데려가셔서, 근데 지금 얘랑 다르죠. 근데 어쨌든 빨리 들어오시면 요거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늦게 들어오신 분은 요런 것도 괜찮아요. 요거 데려가셔서 요렇게 빨갛게 물들여 보세요. 어우, 너무 이쁩니다. 4만원에서 20% 할인된 금액으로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요, 제가 볼 때마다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빨간 아이, 요 아이가 딥 레드예요. Deep red. 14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요 아이만 보시면 한 12cm, 10cm 요 정도로 너무 예쁘죠? 어우, 세상에. 제가 파이오필라 너무 좋아하는데 얘는요 완전 빨간색, 그러니까 딥 레드니까 검붉은 빨간색으로 물들겠죠? 지금 근데 검붉은 색감이 아니에요. 밝은 빨간색이에요. 얘가 그러면서 물들면서 다져지면서 검붉은 색감으로 바뀔 건가 봐요. 너무너무 예뻐요. 지난번에 얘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었죠? 근데 지금 또 너무 예뻐가지고 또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한 번도 못 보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얘는 15,000원이에요. 15,000원에서 20% 할인되니까 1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오, 이쁘죠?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세상에. 요거 하나씩 다 키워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빨간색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12,000원이면 12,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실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착한 거잖아요, 여러분. 부담스럽지 않죠, 여러분? 자, 요거 하나씩 키워보세요. 자, 여러분, 제가 새로운 신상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엄청 특이해요. 얘는 지금 막 나오는 핫한 아이래요. 요 아이를 해외에서 어떤 분이 가지고 오셔가지고 3년 동안 이렇게 길렀대요. 3년 동안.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저 돌기에 나오는 아이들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특이해요. 얘는 이름이 뭐냐면 롱기시마 돌기래요. 롱기시마. 여러분 롱기시마 아시죠? 롱기시마가 빨갛게 물든. 근데 제가 물든 모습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비매품이에요. 요렇게 다져지면서 이렇게 빨갛게 물든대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세상에. 근데 가격이 좀 있어요. 처음 나온 아이라서. 그리고 지금 어디에도 출하가 되지 않고 여러분께 처음 소개를 시켜를 드리는 건데 제가 물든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 말고 사진 찍어갖고 오셨어, 사장님이. 요렇게 보이시나요? 요렇게 물이 드는데 얘도 지금 너무 이뻐요. 요게 지금 통통하면서 다져진 아이. 세상에. 와, 이쁘다. 근데 가격이 너무 강해. 가격이 너무 세요. 얘 원래 10만원. 10만원인데 여기서 20% 할인해 드리니까 8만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더 밑으로 내려갈 수는 없대요. 요거 좀 보세요. 얼마나 이쁜지. 그러니까 얘를 지금 이렇게 표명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멍 들면서 빨갛게 물들면서 잎장이 짧아지는 거예요. 다져지면서 돌기가 이렇게 통통하게. 얘 진짜 명품 같아. 그쵸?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있을 때 이제 얘가 출하가 다른 데서는 진짜 안 된대요. 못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자, 요 아이는 롱기시마 돌기입니다. 너무 멋집니다. 지금 요 화분이 14cm 포트거든요. 그러니까 뽑아서 보내드릴 텐데 얘가 한 13cm, 12cm, 13cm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얘가 조금 다져졌네. 얘가 조금 다져지고 있어요. 요런 거. 그러니까 여러분 데려가셔서 달달 달구시면 금방 달궈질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너무 멋지죠? 자, 이 아이가 롱기시마 돌기면서 10만원. 그래서 8만원에 계산하셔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골드젤리입니다. 인기가 엄청 많아가지고 예, 사장님이 또 데려왔어요. 지난번에 완판하고 또 데려왔는데 요거 왜 안 하냐고 많은 분들이 또 말씀을 하셨나봐요. 지난번에 사장님 요거 갖고 오셔가지고 제가 소개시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소개를 안 시켜드렸는데 요거 소개시켜달라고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나봐요. 자구 두 개씩 다 달고 있으면서 골드젤리가 완전히 익었죠. 익었어요. 완전 익어가지고 요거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근데 얘를 2만원에 드리잖아요. 2만원이면 16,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거예요. 대박입니다. 대박. 그래서 요거 알아보신 분들이 다 데려가셔가지고 없어가지고 완판 쳤어요. 완판. 그래서 사장님이 또 이렇게 많이 가지고 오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원하셔가지고 가져왔으니 자구 두 개씩은 다 달고 있어요. 그리고 기본 3두 이상입니다. 3두 이상. 그러니까 요거 잘 익은 골드 젤리 16,000원에 빨리 데려가세요. 요것도 빨리 완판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서둘러셔서 데려가셔야 됩니다. 자, 여기 화이트 그리니가 있어요. 화이트 그리니가 아주 큰 사이즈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아주 풍성한 아이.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예요. 여기 화이트 그리니가 많이 있고 예전에 여러분께 많이 보내드리고도 아직도 많이 있어요. 사장님이 워낙 많이 키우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요 대품 사이즈 이렇게 좀 큰 사이즈 밥이 많은 걸로 해서 여러분에게 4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만원이면 20% 또 할인하면 얼마죠? 20% 할인하면 4, 4, 2, 4, 2, 4, 8, 32,000원에. 이거 원래는 그냥 4만원 받아야 되는데 5만원에 팔던 아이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5만원에 팔던 아이거든요. 여기 5만원에 팔던 아이인데 얘를 4만원에 할인해서 또 20% 할인해 드리는 거예요. 그럼 몇 퍼센트 할인해 드리는 거지? 와, 40% 정도 할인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니 요거 놓치지 마시고, 요거 이렇게 풍성한 아이, 밥은 엄청 많아요. 한 40도 정도는 될 것 같아요. 40, 50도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분지 한참 하고 있는 아이들이죠. 열일하고 있는 아이들이니까 요런 거 지금 엄청 착하게 드릴 때, 풍성한 아이 착하게 드릴 때 데려가세요. 자, 이 아이는 아이시 그린이에요. 아이시 그린이 아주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으면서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이시 그린이 다져지면은 어떻게 다져지는지 아시죠, 여러분? 자, 통통한 잎장으로 다져지면서 약간 붉은기를 보여주는데요. 얘 지금 아주 싱싱하고 건강합니다. 자, 이렇게 2두 이상으로 보내드리면서 얘를 10,000원에 드려요, 여러분. 8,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좀 보세요. 이쁘죠? 자, 요거 사이즈 좋아요. 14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아이스 그린 2두 얘를 10,000원에 드리니 8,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요런 요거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엘히어로가 이렇게 군생으로 하나가 있어요. 요거 여러분 25,000원에 20% 할인해서 20,000원에 데려가세요. 요거 딱 한 번만. 아, 요거 너무 괜찮다. 요거 요렇게 군생 찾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얘 지금 펼쳐졌잖아요. 여름 되면 오물이잖아요. 오물이어서 핑크색으로 물들 때 엄청 예쁜 거 아시죠, 여러분? 자, 요거 한 번만, 딱 한 번만 군생으로 해서 25,000원에 드리니 20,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세요. 여러분, 여기 원종 카시스라는 아이가 있어요. 원종 카시스. 근데 딱 뮤즐리 같아요. 여러분, 그쵸?
완전 뮤즐리인데, 제가 볼 때 뮤즐리인데 이름이 원종 카시스라고 나왔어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큰 얼굴. 여기 밑에서 자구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이게 지금 자연군생으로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와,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아주나 봐요. 얘도 보라색으로 물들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딱 뮤즐리인데 이름이 원종 카시스네요. 근데 뮤즐리보다 가격은 착한 것 같아요. 얘가 2만원이니까 이렇게 얼큰이면은 뮤즐리는 가격 좀 있거든요. 가격 내렸나? 근데 얘 지금 2만원에서 16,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보라색으로, 붉은빛이 도는 보라색으로 물드니까요. 요렇게 예쁜 아이들 밑에서 자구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고 이제 나온 아이도 있고 요렇거든요. 와, 이거 너무 예뻐요. 지금 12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얼큰이 얼큰이. 자, 요런 거 똘똘한 아이들 데려가세요, 여러분. 오늘 신상 엄청 많아요, 여러분. 이쁜 신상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라자가 안 데려가셨나요, 여러분? 라자가 다져지면 너무 예쁜 아이인데. 오, 요거 와, 풍성하고 지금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물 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예쁘게 다져지면 너무 괜찮아요. 얘 가격 착한 거예요. 25,000원에서 20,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잖아요. 하긴 라자가 뭐 다 있으시겠죠. 있으실 텐데 지금 이렇게 풍성하면서 착하게 드릴 때 요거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이 정도 가격에 20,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다는 거, 라자가를 이렇게 풍성한데 20,000원에 데려간다는 거는 정말 여러분 행운이에요. 빨리 데려가세요. 자, 여기 원종 프리티가 있는데, 와, 원종 프리티가 뭐 이래? 세상에 얼굴이 엄청 커요. 우리 원종 프리티는 이렇게 조그맣잖아요. 입장이 이렇게 작잖아요, 이렇게. 근데 얘는 얼큰이 원종 프리티입니다. 어머, 세상에 이런 아이도 있구나. 이렇게 작은 얼굴이 맞는데 얘는요, 얼굴이 좀 보세요. 얼굴, 어머, 대형 얼굴을 가지고 나왔어. 어머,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이거 좀 보세요, <laughs> 여러분. 얘가 원종 프리티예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무슨 원종 프리티가 이런 애가 다 있냐고. 근데 이렇게 풍성합니다. 여러분, 작은 얼굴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큰 얼굴로 원종 프리티가 나왔으니, 오, 이건 변이종 같아요. 변이종. 원종 프리티의 변이종 같습니다. 어머머, 세상에. 근데 또 여기 보면 이렇게 작은 거 보면 여기 원종 프리티가 맞아요. 이런 거 보면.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얘 12,000원에 드립니다. 12,000원에서 20% 할인된 금액으로 데려가시고. 와, 여러분 여기 또 새로운 품종이 있어요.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 왜냐하면 얘가 까망이 같아요. 까망이의 종류인 것 같은데 이렇게 가운데 진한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든 거 가운데만. 너무 신기해요. 이 이름이요, 도데의 별이래요. 도데의 별, 도데의 별, 도데의 별인데 얘를 35,000원에 드려요. 그러면 20,000원대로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얘는 7,000원을 할인하니까 28,000원. 오, 대박. 이런 신상을 이렇게 20% 할인해 드려도 되나 모르겠네. 와, 세상에 남는 게 뭐가 있다고. 자구 하나씩을 다 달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자구도 보라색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 보세요. 보이시죠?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근데 너무 이뻐요, 여러분. 신상. 와, 이거 최고야, 최고. 와, 보라색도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얘가 이제 까망이로 변하겠죠? 근데 안 변했으면 좋겠어요. 요 보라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와, 세상에. 여러분, 자, 이렇게 예쁜 신상이 나왔을 때 이런 거 놓치지 마시고 빨리 데려가세요.
와, 여러분 얼큰이 홍등이 나왔습니다. 홍등 군생 아닌데 홍등 얼큰인데 외두인데요. 외두 여기 저 잘못 쓰셨어요. 자, 홍등이 엄청 큰 사이즈로 12cm를 가득 채우고 있는 홍등. 여러분 홍등 하면은 작은 사이즈만 키우셨잖아요. 요만한 아이. 근데 얘 엄청 크면서 이렇게 큰데도 이렇게 숟가락형을 가지고 있는 걸 보세요. 아우, 얼마나 이쁜지. 세상에 세상에. 와, 세상에 너무 이쁘다. 홍등 예쁘잖아요. 예쁜 색으로 물들잖아요. 이렇게 진하게 물드네요. 세상에 세상에. 와, 큰 사이즈도 예쁘구나. 작은 사이즈는 작아서 빨갛게 물들어서 예쁜 줄 알았는데 이 큰 사이즈 엄청 이뻐요. 너무 멋있습니다. 대박 대박 대대박. 여러분 요거 와 4만원인데요. 32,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거예요. 4만원을. 이렇게 20% 할인할 때 이런 거 빨리 데려가세요. 여러분 다른 데는 얘를 그냥 4만원에 받아요. 여러분 가격을 올려가지고 20% 할인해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다른 데 가면 가격이 다 노출이 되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아니에요. 같은 가격에서 20%를 할인해서 드리는 거니까 완전 여러분 횡재하는 거예요. 여러분 빨리 빨리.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4만원 홍등입니다. 자, 여기 스노바니가 있습니다. 스노바니가 다 젖어가지고 입장 통통한 것 좀 보세요. 외두로 되어 있는데 와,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으면서 얘가 연한 보라색으로 물들잖아요. 근데 여기 보니까 자구를 또 이렇게 달아주고 있네요. 아우, 똘똘하고 이쁘기도 해라. 얘네가 이제 또 풍성한 군생을 이루면 얼마나 이쁜지 몰라. 이렇게 다 젖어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요거 데려가셔서 이제 그냥 식재를 해서 그냥 놔두면 제가 여기 젤리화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제 거 못 보셨죠? 자, 근데 이렇게 통통하게 젤리화 되고 있으니 다 젖었으니 자, 요거 놓치지 마시고 8,000원에 와, 엄청 착하다. 8,000원에 6,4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그냥 잘 다져졌습니다. 뽀얀 백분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실제로 보면 더 예쁩니다. 자, 여러분 웨스트 레인보우인데요. 웨스트 레인보우 얼큰이 얼큰이 요거요. 많은 분들이 막 5개도 가져가시고 6개도 가져가시고 많이 가져가셨나봐요. 근데 모자라가지고 또 가져왔다고 합니다. 근데 많이 없대요. 농장에도 얘가 없대요. 많이. 근데 얼큰이 웨스트 레인보우를 8,000원에 드려요. 오, 얘 진짜 커요. 엄청 큰 사이즈예요. 여러분 작은 사이즈가 여러분 5,000원 6,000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얘를 작은 사이즈 가격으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왜냐면 20%를 할인해 드리니까 6,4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얼큰이 웨스트 레인보우는 또 처음 봤네요. 와, 나 이런 것만 보면 저는 이렇게 적심하고 싶어요. 왜냐면 군생 만들고 싶어가지고. 군생 만들면 얼마나 이쁠까. <laughs> 그쵸? 자, 요거 수량 좀 있다고 합니다. 많이 데려오셨다고 해요. 지난번에 수량 적어서 못 데려가신 분, 자, 지금 또 가져왔으니까 요거 얼른 데려가세요. 자, 우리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이렇게 화이트 캐롤이 엄청 예뻐요. 군생으로 자구 많이 내어주는 아이 멋지죠? 진짜 별 같기도 하고 불가사리 같기도 하고 멋진 무늬를 가지고 있는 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금을 품은 아이. 자, 이 아이는 화이트 캐롤입니다. 군생 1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군생인데요. 이 아이를 15,000원에 보내드려요. 15,000원에서 20% 할인해서 데려가시면 되고, 여기 옵투시아 금이 있습니다. 금이 얼마나 잘 들어가는지. 하월시아 금은요 천차만별이에요. 가격 엄청 거한 거는 여러분 엑스땡땡이나 이런 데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몇억 하는 것도 있어요. 하월시아로. 대박이죠. 가장 가격이 비싼 아이들 검색해 보면요, 거의 이렇게 하월시아 쪽이 많아요. 무늬를 가지고 있는. 근데 얘는 옵투샤 금으로 해서 하월시아 금입니다. 너무 멋지죠? 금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멋진 요 아이. 자구 번식은 아주 잘 되는 아이예요. 그리고 베란다 안쪽에서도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는 아이인데 요 아이를 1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10,000원. 그러니 8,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자, 여기 코노가 이렇게 똘똘해요. 여러분 가을에는 꽃 피는 거 보시려고 이 코노를 데려가시지만 이제 봄이 되면 얘가 이제 조금 있으면 얘가 또 탈피를 해요. 그 모습도 장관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밥 엄청 많거든요. 밥이 많아서 이렇게 널널하게 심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금방 탈피를 해갖고 또 이렇게 풍성해지니까 요거 데려가서 탈피하는 모습 한번 봐보세요. 얼마나 신기한지. 자, 요 아이를 15,000원에 드립니다. 15,000원. 밥 많은 아이. 다음 여기 흑백 위미래요. 흑백 위미. 어우, 이름이 너무 어려워. 어우, 진짜 발음 안 돼. 자, 요 아이가 이렇게 작은 얼굴로 검은색을 가지고 얘도 하월시아예요. 그러니까 한 몸집이 이렇게 작은 거예요. 이렇게 작은 자구를 많이 달아가지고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 검은 색깔로 이렇게 물들었기 때문에 이름이 흑백 위미인가 봐요. 흑백 위미. 자, 이 아이를 얘는 지금 12cm 포트에 심겨져 있거든요. 이 아이는 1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거 베란다 안쪽에서 키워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얘네는 꼭 햇볕을 보여주지 않아도 돼요. 햇볕 보면은 색깔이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베란다 안쪽에서 키워주시면서 자구 번식 잘 되니까 그런 걸로 힐링하시는 거예요. 무늬도 멋지죠. 자, 그리고 여기 캐스피토사가 있어요. 캐스피토사. 얘는 두들레아과입니다. 캐스피토사 두들레아과이면서 이렇게 밥이 지금 분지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얘가 분지를 해갖고 2두이면서 여기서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지하는 거 보이시죠? 생장점 두 개로 나눠진 거. 그래서 여기서도 분지를 하고 얘도 분지를 하고 그러기 때문에 얘는 그리고 이렇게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어. 화이트 그리니의 큰 버전이고 뚱뚱한 다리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목대가 아주 튼실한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는 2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2만원. 두들레아과 2만원이면 착한 거예요. 진짜 많이 착해졌죠. 자, 다음 여기 럭키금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요것도 하월시아. 럭키금. 자, 럭키금은 요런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잎장 통통하면서 얘도 지금 15cm 포트에 심겼는데 요 아이만은 한 8cm 되지 않을까? 8cm, 9cm? 요 아무튼 요렇게. 그러면서 여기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요렇게 자구를 달아줍니다. 요렇게 자구를 많이 달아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럭키금이라는 럭키금. 자, 럭키, 행운의 금. 자, 이렇게 얼마나 이쁜지, 얼마나 멋진지. 하월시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얘를 12,000원에 드리고요. 자, 여기 또 코노가 있어요. 얘도 이렇게 생겼어요. 요 하트를 그려주는 코노. 근데 얘는 얼마냐? 30,000원에 드립니다. 근데 얘는 밥이 더 많아요. 얘는 50도, 60도 엄청 많아요. 얘가 이제 데려가서 탈피를 하면 여기 근데 얘는요, 이렇게 안에서 작은 자구들이 엄청 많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또 이제 봄에 탈피하는 모습을 보세요. 밥이 많아갖고 엄청 이뻐요. 자, 요 꽃은 다 피었으니 봄에는 탈피하는 모습 보고요. 이 아이를 또 기다렸다가 내년 가을에 또 풍성한 꽃을 피워주면 그것으로 힐링하시면 돼요. 하트를 다 그려줘. 이렇게 하트로 생겼어요. 그러면서 아주 밥이 많아가지고 진짜 예쁩니다. 자, 이 아이를 3만원에 드리니까 24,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거 오베사인데 뚱땡이 오베사 엄청 얼큰이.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큰 사이즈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큰 아이가 있어요. 오베사가 순놈 있고 암놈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요렇게 꽃이 피는 요거 지금 꽃대인 것 같은데, 요렇게 올라오는 아이랑 요렇게 올라오는 아이랑 달라요. 어떤 게 암놈이고 어떤 게 순놈인지 까먹었어요. 자, 이렇게 어찌됐든 큰 사이즈. 얘 지름이요, 한 10cm 정도, 10cm는 넘을 것 같아요. 10cm는 훨씬 넘을 것 같습니다. 근데 10cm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엄청 얼큰이에요. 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근데 얘 가격이 있어요. 오베사가 원래 가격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엄청 크기 때문에 6만원에 드리는데 6만원에서 20% 할인해 드리면 48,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자, 요거 20% 할인해 드릴 때 이런 거 데려가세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자, 다음 요 아이도 하월시아 코렉스라는 아이입니다. 코렉스 하월시아. 자, 여기 입장이 여기가 똥똥해가지고 여기서 무늬가 이렇게 나오는 아이거든요. 요거 옛날에 가격이 꽤 거했어요. 요런 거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처음에 이런 게 저는 괜히 멋있어가지고 갔다가 가격 물어보고 깜짝 놀라가 그냥 나오고 이랬다고. 근데 요렇게 입장 통통하면서 군생을 이루고 있는 코렉스 요 아이를 15,000원에 드립니다. 12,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세요. 멋지죠? 그리고 여기 또 하나 하월시아 설경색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설경색. 얘도 무늬가 아주 멋있어요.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으면서 하얀색 이렇게 뭐 가시 같은 것도 있죠. 가시 같은 것도 나오고 있으면서 멋지죠? 이렇게 멋있어요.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얘는 설경색이라는 아이예요. 설경색. 자, 요 아이도 15,000원에 드려요. 15,000원에 드리니까 12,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멋있어요. 너무 멋지죠? 설경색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로즈킨 금이 있습니다. 로즈킨 금. 로즈킨 금이 와, 요거 지금 풍성한 군생이에요. 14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요 아시죠? 요렇게 로즈킨 금 보라색으로 물들어요. 물든 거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물듭니다. 요렇게 요거보다 더 진하게 물드는데요. 자, 지금 요렇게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는 로즈킨 금을 얼마에 드리냐면 2만원. 2만원에서 할인되면은 16,000원이에요. 2만원에서 할인해서 16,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아주 풍성해. 밥 엄청 많아요. 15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15cm 포트. 이렇게 풍성한 로즈킨 금 요렇게 물들어가고 있는 요런 아이도 있어요. 차고 넘치죠? 오, 너무 이쁘다. 자, 요 아이는 2만원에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 더치로즈가 너무 예뻐요. 여기 더치로즈는 어쩜 이렇게 이쁜 색을 보여주는지 모르겠어요. 자, 진한 보라색을 보여주면서 얘는 오두고, 자, 얘도 오두인데 얘는 얼굴이 좀 작아요. 요거 말고 요 아이가 아주 똘똘하게 생겼네. 요거 근데 랜덤으로 보내드릴 건데, 그럼 요거 더시로즈 딱 4개밖에 없대요. 그래서 요거는 2만원에 원래 드리려고 했는데 15,000원에 그냥 할인 안 하고 20% 할인 안 하고 15,000원에 여러분 그냥 다 드린다고 합니다. 요렇게 요거 지금 요렇게 있어요. 딱 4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있고 요거는 밥이 많은데 요렇게 있어요. 요러고 요렇게 입장이 좀 작죠. 얼굴이 좀 로제트가 작은데 밥이 많은 요런 아이도 있어요. 네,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15,000원에 요거 계산해서 데려가실 분들 딱 4분만 오시면 되겠습니다. 4분만 모실게요. 자, 아주 진한 보라색으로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다른 데서 보는 더치 로즈보다 훨씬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따가 있는데요. 보니따는 솔직히 저는요, 어떻게 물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서만 봤는데 이렇게 로제트도 예쁘고 풍성한 군생, 한몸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얘가 지금 18cm 포트거든요. 18cm를 가득 채우고 있고, 여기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여기 보라색으로 물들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보라색으로 물들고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어요. 엄청 풍성한 아이. 얘는 30,000원이에요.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 30,000원에서 20% 할인되면 4,000원, 24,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것도 많진 않아요. 이렇게 풍성한 밥 많은 아이 요거 24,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세요. 자, 요거 바닐라비스 금인데요. 지금 4개밖에 안 남았어요. 제가 요거 지난번에 데려갔는데 저희 이웃님께서 이거 보고 너무 예쁘다면서 어디서 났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영상 좀 보고 좀 구매를 하시라고 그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거든요. 너무너무 예쁘다고. 이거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금도 아주 잘 가지고 있고요. 핑크빛이 라인을 그려주는데 많은 분들이 데려가시고 가지고 요거는 지금 딱 4개밖에 없습니다. 이뻐요. 정말 이뻐요. 이거 지금 자고 나오네. 요렇게 똘똘하게 요렇게 얼마나 이쁜지. 요 아이는 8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얼굴이 크지는 않아요. 요 아이는 한 5cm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10,000원에 드리니까 8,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금을 이쁘게 가지고 있는 아이가 8,000원이면 얼마나 착하냐고요. 자, 여기 아리엘도 몇 개 없어요. 아리엘, 얘가 물들면 아주 예쁘다고 말씀드렸죠. 아리엘처럼 엄청 지금 핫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아이도 6,000원에 드립니다. 4,200원, 4,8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4,800원에. 자, 요 아이 블루엘프예요, 여러분. 블루엘프 제가 여러분께 많이 소개시켜드렸는데 한몸 군생이라고 합니다. 자연군생 이렇게. 자, 보라색으로 물든 아이인데요. 아주 풍성하죠. 와, 12cm 포트에 아주 풍성한 아이를 얘를 얼마에 드리냐? 할인 안 하고 그냥 4,000원. 할인 안 하고 4,000원에 보내드려요. 요거는 20% 할인해서 제외가 됩니다. 자, 이렇게 풍성하고 밥 많은 한몸군생의 블루엘프. 자, 요 아이를 4,000원에 무조건 데려가시고, 자, 요 아이 춘의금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하월시에 오늘 많이 제가 소개시켜드렸는데 요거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게요. 춘의금. 자, 이렇게 하월시아에 금을 가지고 있는데 밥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렇게 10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밥 많은 아이, 요거 다 한 몸입니다. 이렇게 쪼개서 나눠 가지셔도 돼요. 얘는요. 쪼개도 또 풍성하게 또 번성이 되고 그런 아이예요. 자, 요 아이, 여기 보세요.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는 거예요.
이렇게 식재를 해가지고 그냥 놔두시면 돼요. 그러면 자구를 많이 내어주면서 이렇게 금을 많이 나오는 요런 아이예요. 자, 요거 좀 있으면 더 풍성해질 거니까 큰 사이즈 화분에다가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 15,000원에 드려요. 15,000원에서 요거는 20% 할인해드려요. 그러니까 12,000원에 계산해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집시 무지금인데요. 무지금이 아니에요. 금을 아주 잘 가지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잎장에 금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풍성해요. 밥도 많아요. 얘는 제가 볼 때 7두군생. 여기 보시면 얘도 7두군생. 이렇게 거의 7두 이상으로 되어 있는 밥 많은 금을 가지고 있는 집시입니다. 얘 얼마나 착한 줄 아세요? 금인데 8,000원에 드린대요. 8,000원에서 20%를 할인해 드리니까 6,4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 요거 너무 괜찮지 않아요? 집시가 보라색도 올라오면서 아주 진한 보라색이 아닌 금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은은한 빛감을 보여주고 있는 집시 무지금. 자, 요 아이를 8,000원에 드립니다. 8,000원. 자, 여러분 요거 라조야 금철화인데요. 금철화. 사이즈는요 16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생얼하고 철화하고 잘 엮여져 있는데, 와, 요거 가격 20만원이래요. 20만원이 원가래요. 원가. 20만원이 원가인데 요거는 할인 안 돼요. 할인 안 하고 원가에 그냥 20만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어머, 금이 너무 잘 가지고 있어요. 금철화. 자, 요거 수량이 한 4개 정도 있거든요. 수량 4개 정도 있으니까 요거 이렇게 금 좋아하시는 분, 금철화 좋아하시는 분 원가로 해서 20만원에 드리니까 여기 쌩얼에도 금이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쌩얼도 금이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 자, 이거 20만원이래요. 원가라고 하니 원가에 드려요. 그래서 20% 할인해서는 제외가 됩니다. 자, 이 아이 20만원. 자, 이 아이까지 해서 오늘 해다육에서 준비한 아이들은 전부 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는요, 요 홍등 큰 사이즈 큰 얼굴 요거하고 요 도데의 별 요거 대박이에요. 도데의 별. 와, 요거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신상 이쁜 아이들 많이 나왔잖아요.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셔서 힐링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